안녕하세요. 해커스 정보처리기사 양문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얘기할 주제는 정보처리기사 필기 합격 꿀팁 특강입니다. 자, 물론 다 아는 내용이겠지만 이제 불안한 마음이 크실 거니까 저하고 같이 차근차근 정리해보는 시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정보처리기사 시험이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정보처리기사 시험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국가기술 자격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도전하고 계신 많은 자격증들이 있으시겠지만 민간 자격보다는 이렇게 국가기술 자격시험을 우선적으로 이렇게 우선순위를 높여서 먼저 도전하시고 먼저 성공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 민간 자격증, 다른 자격증으로 범위를 넓히시는 게 좋겠죠. 자, 그렇게 정보처리 분야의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췄다라고 하는 그 인증을 해주는, 국가에서 인증을 해주는 중요한 시험입니다. 자, 응시 자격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학력 기준과 자격 경력 기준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학력 기준 같은 경우에는 4년제 졸업 또는 거기에 준하는 자격을 갖추고 계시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다른 기사 자격증과 다르게 모든 학과 응시 가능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과를 졸업하셨던 간에 이 정보처리기사에 응시할 수 있다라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그거 외에도 자격이나 경력 기준을 가지고도 응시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따면 무엇이 좋은지 활용 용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일단은 취업 시 유리합니다. 요즘에 뭐 인공지능이다 뭐다 해서 IT 없이는 뭐 돌아가지 않는 세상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어떤 직종에서 일한다고 하더라도 IT 관련 그 능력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취업 시에 유리하고 승진에 유리하고, 그리고 대학생들 사이에서는 졸업시험을 면제받는 그런 용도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기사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 일석이조, 일석삼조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전공이 아닌 분야의 시험 응시 자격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전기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 학과를 졸업하지 않으면 응시 자격이 없잖아요. 하지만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이렇게 전공하지 않은 다른 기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는 거, 네, 요것도 알고 계시면 나중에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보처리기사 시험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제 방식은요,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이렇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5개의 과목이 있습니다. 1과목부터 5과목까지 5개의 과목이 한 과목당 20문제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총 100문제를 CBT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시를 하신 다음에 60점 이상 받으시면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목당 40점 이상을 받아야 되니까 과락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락 없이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을 받아야 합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필기를 합격하고 나면 그 다음에 실기시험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실기 과목의 정보처리 실무 딱 한 과목으로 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이 정보처리 실무라는 과목은 필기 과목에서 공부했던 5과목이 그대로 출제되는 거예요. 비중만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유형이 달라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필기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실기 과목을 공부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정보처리기사 필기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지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기출문제 5년치 반복입니다. 자, 기출문제 20년도에 개정이 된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거의 비슷하게 매회, 매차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5년치, 만약에 거기까지 다 풀어보셨다면 더 위로 거슬러 올라가시면서 예전 기출문제까지 같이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틀린 문제는 반드시 해설과 개념까지 다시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문제 읽고 답 읽고, 문제 읽고 답 읽고 이러면서 외워서 시험에 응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실기시험까지 대비해야 되는 거니까 반드시 해설과 개념까지 다시 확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하는 방법인데요. 요게 스티커 메모예요. 윈도우를 이렇게 켜시면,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켜실 때마다 요렇게 포스트잇 같이 스티커가 화면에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그거는 윈도우 단추 옆에 보시면 이제 돋보기 그 검색 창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스티커 메모 이렇게 쳐서 요렇게 활성화 시키시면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내가 오늘 이제 풀었는데 틀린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틀린 문제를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는 거죠. 정리하시고 밑에다가 이제 해설과 뭐 이런 설명들 이런 것들을 적어 놓으시고, 여기에 보시면 더하기 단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하기 단추를 또 누르면 또 다른 스티커가 또 열려요. 그럼 거기에다가 또 다른 문제 써놓고 또 오늘 해야 될 뭐 일들, 네, 그런 것들 쭉 적어서 우리가 벽에다가 이렇게 포스트잇 붙여놓는 것처럼 컴퓨터 안에다가 컴퓨터가 켜졌을 때 바탕화면에 쭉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다 외웠을 때, 다 공부가 끝났을 때 이렇게 꺼서 스티커를 하나씩 제거해 나가시는 거, 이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기출문제를 5개년치, 뭐 10개년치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분포도 높은 그 문제를 알게 될 거예요. 자, 자주 나오는 유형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집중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반타작을 할 수 있는 그 토대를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자주 나오는 유형으로 50점 정도를 깔고 플러스 알파로 내가 거기에다가 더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료구조 같은 경우에는 스택 문제, 큐 문제, 트리 문제 항상 나오거든요. 운영체제도, 프로세스, 스케줄링, 그리고 뭐 네트워크의 기본 개념이라던가 프로그래밍 언어 문법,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주 나오는 유형은 실수하지 말고 꼭 맞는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시고 거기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무조건 외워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거는 요약을 해놓고 아까 그 스티커 메모에다 적어놓고 꼭 외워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 주셔야 돼요. 제가 본 강좌에서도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 약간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이렇게 외울 수 있는 팁을 제공을 하거든요. 그거 적어 놓으시고 꼭 그대로 외워주시고, 이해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외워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시험을 보기 전에 시간관리 훈련도 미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목당 20문제씩 총 100문제라고 했잖아요. 아는 문제를 먼저 풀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아는 문제를 빠르게 풀고 나서 어려운 문제에 조금 더 시간을 분배하는 거, 요것도 연습을 해봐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시험은 100점을 맞는 시험이 아니에요. 60점 전략을 세워주셔야 돼요. 5과목이니까 어떻게 하면 과락을 면하고 평균 60점을 받을 수 있을까? 네, 그거를 미리 전략을 짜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죠. 자, 아리송한 문제는 표시하고 넘어간 다음에 추후에 다시 검토하는 그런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놓은 요 그림은요. 큐넷에 들어가시면 큐넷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스크롤해서 맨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CBT 체험하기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격검정 CBT 웹체험 문제 풀이라고 하는 요 화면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요거 꼭 한 번씩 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화면 구성을 보고 아, 여기에 답안을 내가 마우스로 찍는 거구나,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나한테 맞춰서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구나. 화면 배치를 내가 바꿀 수도 있네. 뭐 이런 것들 미리 보고 가시면 좋겠죠. 그리고 여기에 내가 총 문제 중에서 몇 개를 안 풀었는지 뭐 이런 것들도 표시되니까 이런 걸 통해서 계속 조금 연습을 하고 가셔야 시간을 좀 잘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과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5과목이라고 했는데 여기 왼쪽에 제가 적어놓은 소프트웨어 설계, 요 과목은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괄적인 설계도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설계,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이 약간 전공자들 입장에서 자료 구조나 알고리즘 시간에 배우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구축, 이렇게 세 과목은 대체로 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비전공자 분들도 충분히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뭐 60점 넘을 수 있는 그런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과목을 먼저 떼어놓고 오른쪽에 4과목, 5과목을 좀 떼어봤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시스템 구축 관리. 네, 요 두 개의 과목은 좀 어렵다라는 그 얘기가 많이 나오는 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을 좀 분배를 잘 하시면 되겠죠. 어려운 과목이니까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야겠네. 여기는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야겠네. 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할애를 해주시고요. 시험 대비 문제집, 요약본 암기, 네, 이런 걸 가지고 시험에 합격해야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제는 이해하고, 네, 여러 가지로 원리를 이해하고 개념을 이해하고 그래야 실기시험까지 이 내가 쌓은 지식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과목 학습 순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험 과목이 5과목인데 물론 처음부터 그냥 1, 2, 3, 4, 5 숫자에 나와 있는 그 과목을 순서대로 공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공부하셔도 물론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굳이 또 시험 과목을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전공자와 비전공자로 나누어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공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배웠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2과목, 4과목, 3과목 예전에 공부했었던 그 내용을 차근차근 정리하고 복습하는 거. 네, 요거를 먼저 미리 끝내 놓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 놓으시고 1과목과 5과목에 이렇게 암기해야 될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암기 중심 과목으로 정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전공자분들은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겠느냐? 네, 암기와 개념 위주로 먼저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1과목을 무조건 먼저 시작을 해주셔야 아, 시스템이 이렇게 시작돼서 이런 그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그 사용자에게 전달되는 거구나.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과목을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3과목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3과목에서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공부하시면서 SQL이라던가 이런 문법을 좀 공부를 하시면 나름 이게 좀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재미도 좀 느낄 수 있고, 아, 요런 게 약간 프로그래밍 언어하고 나중에 공부하실 프로그래밍 언어하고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요 3과목을 두 번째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전공자들에게는 다소 귀찮을 수 있는 암기가 많이 들어있는 5과목을 공부를 하시고요.
그리고 2과목, 4과목 이런 순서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암기와 개념 위주를 먼저 하고 어려운 과목을 후반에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거를 끝내자마자 바로 시험을 보는 그런 전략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비전공자 분들은 아무래도 생소한 용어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인 비유로 연결해서 그렇게 이해하시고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단어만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외우는 거 말고요. 꼭 어떤 거하고 연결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잊어버리지 않고 오래 기억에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코드 같은 경우에요. 그러니까 4과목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을 공부하실 때 요때는 외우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프로그래밍 언어도 언어잖아요. 우리가 이제 영어 공부할 때 아니면 다른 제2외국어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했었는지를 떠올려 보시면 일단 단어 외우고 그 다음에 문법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부터는 계속 읽고 해석해 보잖아요. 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프로그램 코드도 외우기보다는 무엇을 하는 코드인지 계속 이렇게 읽고 해석하는 거, 네, 그거를 연습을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필기를 합격하면 실기까지 그대로 연결해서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자주 묻는 질문 세 가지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비전공자 분들이 나는 전공자가 아닌데 합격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자, 기초부터 확실히 다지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이렇게 뭐 용어집이나 이렇게 기출문제와 답을 딸딸딸딸 외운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꼼수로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실기시험 공부할 때 어려워지시거든요. 그러니까 기초부터 확실히 다진다 라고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딩, 네, 코딩 요 부분은 우리 해커스의 한미연 선생님께서 또 많은 그 특강을 준비해 놓고 계시거든요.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히 코딩에 대해서 아, 느낌을 아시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뭔가를 깨달으신다면 네, 충분히 합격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물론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네, 충분히 따라오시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과목별로 최적의 공부 방법이 있나요? 네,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과목이 5개잖아요. 5개니까 1과목, 2과목, 3과목, 5과목. 네, 요거를 이렇게 4개를 묶어가지고 50%의 비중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4과목, 그러니까 비전공자 분들 같은 경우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요 코딩이 어려우니까 요쪽을 50% 잡는 거죠. 이렇게 비중을 놓고 코딩 파트를 조금 더 신경 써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과락을 면해야 되는 거니까 어려운 과목 2개를 뽑아서 요거는 과락만 면한다, 이렇게 전략을 세우시고요. 조금 쉬운 과목들이 있어요. 그 과목에서 충분히 한 80점 이렇게 점수를 따신다면 필기시험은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실기 언제부터 준비하나요? 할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근데 필기 공부가 어쨌든 실기 공부예요. 과목이 같아요. 진도가 같아요. 그러니까 필기 시험과 이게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준비하는 거다. 병행해서 생각하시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공부한 거 필기 시험에 안 나왔어요 하지 마시고 안 나왔던 그거 실기에 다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면 필기시험 합격 직후부터, 네, 빠를수록 좋습니다. 네, 실기는 그렇게 빠르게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기출문제를 반복하면서 틀린 문제의 개념을 반드시 복습하자. 네, 다른 거 없어요. 뭐 유튜브 동영상 327개 뭐 봐봤자 어차피 방법은 같습니다. 기출문제를 반복해 주세요. 틀린 문제 스티커 메모에 써서 이렇게 컴퓨터가 켜질 때마다 보세요. 그리고 다 이해하셨으면 떼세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왜 틀렸을까 정확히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기는 통과의 문이고 실기는 완성의 열쇠다. 네, 뭔가 약간 뜻이 있는 것 같죠? 네, 필기가 결국은 실기하고 하나의 한 몸뚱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따로 이렇게 분리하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쌓는 개념 하나하나, 내가 지금 공부하는 지식 하나하나, 그게 결국은 실기 시험까지 가져갈 수 있는 무기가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특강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네, 여러분들 모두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